음, 네, 안녕하세요. 동토끼티비의 동토끼입니다. 오늘 찍어볼 영상은 게임 영상인데요. 이게 마블 퓨쳐파이트 영상이거든요. 그 샤론 로저스로 월드보스 공략법을 찍으려다가, 아니 월드보스 공략법을 찍은긴 찍을 건데 지금 계속 연습하다가 졌거든요. 그래가지고 무슨 캐릭터로 이겨야 될지, 그래도 일반 난이도로 해보도록 할게요. 지금 모르고 져버렸거든요, 전판에. 무슨 캐릭터를 쓸 거냐면 티어 이 한 개 그 캡틴 아메리카랑 어 이거 헐크버스터로 가도록 할게요. 그리고 마지막 협력팀 한 명은 그냥 약한 얘로. 그 다음에 영웅심이 있는 사람, 어, 사람들 있, 있으면 이렇게 영웅심 두 개 해주고요. 치유력, 치유력 두 개 해주겠습니다. 마지막 한 개는 그냥 아무거나 할게요. 샤론으로 했다면 그냥 혼자서 그냥 다 이길 수 있는데 샤론이 없, 샤론을 써버려가지고 그냥 이런 캐릭터들로 하게 됐습니다. 피해주고 맨 처음에 때려주시고 이렇게 무적 스킬로 되면 이렇게 계속 때려주면 그 피가 점점 다는데, 그 티어 이 캐릭터들은 계속 이렇게 협력팀만 잘 설정하면 계속 이렇게 도와주러 오고 그 해가지고 바로 이길 수 있거든요. 그리고 티어 이 캐릭터들의 스킬을 마구마구 쓰시다 보면 안 좋은 캐릭터, 안 좋은 유니폼 있어도 충분히 깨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무적, 무적일 때 이렇게 때려주고, 어, 무적 풀렸네요. 이렇게 때려주시면 그 샤론이랑 다 도와주러 오거든요. 제일 좋은 캐릭터들이. 그 협력팀 설정에서 골랐던 캐릭터들이 도와주러 오는데 그때 도와줄 때가 제일 중요합니다. 약한 캐릭터라도 도와주는 거 뭐 강하면 꽤 그래도 간단하게 깰 수 있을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그리고 피가 별로 없으면 태그를 해줘야 되는데 아직은 괜찮죠? 네, 아직은 괜찮아요. 아, 어쩔 수 없이 태그 해줄게요.
때려줄게요. 잠깐만요. 네, 하, 할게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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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야. 계속 기절해가지고 죽으려고 하는데. 아, 아. 이겼는데 마지막에 죽었네요. 네. 네, 그래가지고 이렇게 클리어 했는데, 다음에는 그, 더 재밌는 영상을 찾아뵙도록 할게요. 이렇게 썸네일도 멋지게 만들었는데 구독자가 안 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 영상이 재밌으시거나 안 그러면 다른 썸네일이 좋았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이만 뿅.